바이오다인이 개발한 블로윙 기술이 적용된 진단장비 벤타나 SP가 일본에 출시됨. 바이오다인 주주들이 애타게 기다리던 이슈임. 일본을 시작으로 globally 시판될 것으로 예상됨. 블로윙은 액상도말 LBC 기술로 진단 과정에서 채취한 검체를 슬라이드에 얇고 균일하게 부착할 수 있는 기술임. 블로윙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은 세포 형태의 왜곡을 최소화하면서도 정밀한 관찰을 가능하게 한다는 점임. 이를 통해 기존 진단 방법 대비 정확도를 현저히 향상시킬 수 있어 자궁경부암 조기 발견과 정확한 진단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됨. 일본 로슈진단은 해당 장비를 공식 출시함. 또한 일본 학회에서 소개할 예정임. 벤타나 SP400은 자궁경부암을 진단하는 데 사용되는 기기임. 임상세포학회에서 또한 5개 기관과 함께 공동으로 자궁경부암 검진에 LBC 샘플을 사용해야 한다는 일본 LBC 선언을 발표할 예정임. 일본을 시작으로 미국, 유럽, 한국 등 주요 국가에 순차적으로 장비가 시판될 것으로 예상됨. 바이오다인의 로열티 수익은 상당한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됨. 업계에서는 본격적인 상용화가 이루어질 경우 연간 1,000억 원 이상의 로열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함. 일단 시판 후 2년간 장비 판매에 대한 로열티로 대당 약 300만 원의 로열티가 들어옴. 또한 진단에 들어가는 시약 등의 소모품에 대해서도 로열티를 받게 되는데 건당 300억 원 수준으로 추정됨. 바이오다인은 가만히 있어도 로열티가 꾸준히 유입되는 기업이 되는 것임. 자궁경부암 시장은 2030년까지 약 16조 원 규모로 성장될 것으로 전망됨. 특히 자궁경부암 진단에 LBC 기술을 사용할 것을 WHO에서 권고함에 따라 로슈-바이오다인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됨. 바이오다인과 로슈의 파트너십은 한국 바이오 기업이 독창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임. 바이오다인의 블로윙 기술의 우수성이 세계 최대 체외 진단 기업에 의해 인정받고 상용화됐음. 향후 4-5년간의 시장 정착 기간을 거쳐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확보하게 되면 바이오다인은 연간 1,000억 원 이상의 로열티 수익을 받는 기업이 됨. 구독, 좋아요, 공유하기를 눌러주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됨.